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1강 D에 들어갑니다. 자, 이번 단어는 tire입니다. Tire, tire. 동사로 쓰이면은 피로하게 하다, 피곤하게 하다 이런 뜻이고요. 명사로 쓰이면은 타이어, 타이어, 고무바퀴. 그 다음 tired 하는 거는 이제 형용사로 피곤한, 피곤한, 지친. 저 피로하게 하다, 피곤하게 하다 하는 말이 疲れさせる입니다. 疲れさせる. 이거는 피곤할 피자인데요. 피곤할 피. 원래 동사 원형은 疲れる죠. 疲れる. 疲れる, 피곤하다. 그럼 させる를 붙여가지고 이제 사역형을 만든 거예요. 사역형. 뭐 하게 하다, 시키다 하는 말이 させる죠. 그럼 피곤하게 하다는 뜻입니다. 피곤하게 하다, 피로하게 하다. 그 다음 飽きさせる, 飽きさせる. 이것도 원래는 飽きる가 원형입니다. 飽きる. 飽きる. 이거는 포자인데요. 포. 배부를 포자입니다. 배부를 포. 그래서 飽きる 하면은 배부르다, 뭐 질리다, 싫증나다 이런 뜻이 돼요. 飽きる. 그럼 飽きさせる 하면은 이제 질리게 하다, 질리게 하다, 싫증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싫증나게 하다. 이 포자 들어가는 거는 우리 포식한다 그러죠. 배부르게 먹는 거를 포식한다 그러죠. 친구들 만나가지고 오랜만에 포식한다. 포식. 먹을 식자 붙여가지고. 그럼 호우쇼구입니다. 호우쇼구. 호우쇼구. 이게 포식입니다. 포식. 그 다음 명사로 쓰이는 건 이제 タイヤ, タイヤ, タイヤ 이렇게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할 때는 이제 疲れた, 疲れた, 피곤한, 지친, 飽きた, 飽きた 하는 거는 이제 배부른 거에서 질린, 질린, 싫증난, 싫증난. He tired me with his long talk. He tired me with his long talk. 그는 나를 지치게 했다, 피곤하게 했다. With his long talk. 그의 오랜 이야기, 긴 이야기, 긴 이야기로, 긴 이야기로 나를 피곤하게 했다.
彼の長話が私を飽きさせた。彼の長話が私を飽きさせた。長話, 긴 장자에다가 말씀 화자입니다. 원래 이 화자는 話인데 그죠? 話. 話, 이야기죠. 이야기. 話す가 원형이죠. 말하다. 그럼 話가 말인데요. 말, 이야기. 긴 장자가 붙어가지고 이제 長話가 됐습니다. 長話. 땡땡이 붙었습니다. 長話. 그럼 긴 이야기. 그의 오랜 이야기, 긴 이야기가 나를 지치게 했다. 싫증나게 했다. 彼の長話が私を飽きさせた. 그 다음 that bicycle, the bicycle has a flat tire. The bicycle has a flat tire. 그 자전거는 flat 하는 건 납작한, 납작한 타이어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은 바람이 빠져가지고 타지 못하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자전거의 타이어가 바람이 빠졌다. That bicycle, the bicycle has a flat tire. 自転車のタイヤはパンクした。自転車のタイヤはパンクした. 자전거의 타이어는 빵꾸 났다. 우리말로는 빵꾸라 그러죠. 이 일본어가 빵꾸죠. パンクした. 빵꾸란 말은 이 영어가 이거예요. Puncture입니다. Puncture. Puncture. 근데 flat tire, flat tire 이렇게 영어로 표시한다는 거. Flat 하는 거는 이 납작하다 이런 말에서 만약에 she is flat 이렇게 하면 무슨 말이겠어요? She is flat. She is flat. 그녀가 납작하다 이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슴이 절벽이다 이런 말 하죠. 그죠? She is flat 이런 식으로 씁니다. So he is tired with traveling. He is tired with traveling. 그는 여행으로 싫증났다, 지쳤다. 彼は旅行で疲れている。彼は旅行で疲れている. 그는 여행으로 지쳐 있다. 이 포식, 아까 飽食라 그러는데요. 포식, 포식 동물 하는 거, 사자가 대표적으로 포식 동물이죠. 그때 나오는 단어를 predatory 말했습니다. Preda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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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imal.
포식 동물을 이렇게 씁니다. A predatory animal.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sail입니다. sail, S-A-I-L. sail 하는 건 항해하다. 요 S-A-L-E하고 발음이 같습니다. S-A-L-E 하는 거는 판매, 그러니까 sell, 팔다. 팔다의 명사가 sale이고, 그죠? 요건 이제 sail, 요거는 이제 다른 단어죠. 항해하다입니다. 호대하시루, 호대하시루. 이 호라고 하는 거는 돛을 가지고 이렇게 돋, 이게 돛 범자입니다. 돛 범자. 돛을 달고 달리다 하는 뜻이에요. 돛 범자입니다. 그럼 돛으로 달리다 이렇게 되는데, 배가 돛을 달고 이렇게 세워놓고 달리죠. 航海する, 航海する 항해하다는 뜻입니다. 항해하다. 航海する. 이 항자가 항해할 항자, 항해할 항자입니다. 그 다음 바다 해자고, 그죠? 航海する 항해하다. 이 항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항공, 항공. 뭐 대한항공 할 때 항자가 이거죠. 제주공항 항자가 이거. 저 公開 요거하고 동음이어요. 그러니까 동음이어요. 소리는 같은데 뜻이 다른 말인 거죠. 이런 게 있어요. 公開. 공개한다, 공개. 공개한다 하는 게 公開입니다. 公開. 그 다음 후회. 후회한다 할 때도 발음이 같아요. 후회. 자, 이것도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公開 하면 이 세 가지 단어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The ship is sailing to China. The ship is sailing to China. 그 배는 중국으로 항해하고 있다. 船は中国に向けて走っている。船は中国に向けて走っている. 배는 중국을 향하여 달리고 있다. 중국 할 때 中国, 이 国 이 점이 붙어 있어요. 中国. 근데 한국이라 할 때는 점이 안 붙는다 했습니다. 그죠? 한국은 깨끗한 나라라서 이 점이 안 붙어요. 韓国구. 근데 중국은 먼지가 많아서 이렇게 먼지처럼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中国に向けて走っている.
그 다음 They sailed the Atlantic for 3 days. They sailed the Atlantic for 3 days. 그들은 3일 동안 대서양을 항해했다. 彼らは3日間大西洋を航海した。彼らは3日間、3日間大西洋を航海した。 그들은 3일간 대서양을 항해했다. 대서양은 이렇게 大西洋, 大西洋. 큰 대자에 서녘 서자, 바다 양자죠. 근데 태평양은 클 태자를 쓴다 했습니다. 그죠? 클 태자. 太平洋죠. 太平洋. 태평양. 태평양은 the Pacific입니다. Pacific. The Pacific Ocean 이렇게 쓰죠. 자, 여기까지 1강 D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